지나가나?
야, 아프다. 와, 이 친구.
박았다.
어디?
하나, 하나 계절. 핑. 둘 계절.
한 입만.
오토바이. 오토바이 내렸다. 여기, 여기 바위 뒤에 오토바이에서 내리네.
하긴.
라스트.
오야.
뛰는 것 같은데?
오토바이 타러 간다. 오토바이 탔어요. 하하, 전봇대 박았는데.
나이스.
<laughs>
<laughs> 쟤네
<laughs>
운전,
뭐임?
개웃기네. <laughs>
운전을 잘해야지, 임마.
하지마! 하지마!